경주에서 19번째 확진자가 운영하는 음식 주점 등과 관련된 감염자가 모두 20명으로 늘었습니다. 감염 경로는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일부 확진자들이 동선을 숨기거나 거짓 진술하는 경우가 잇따르면서 보건당국이 애를 먹고 있습니다. 봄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상춘객이 늘고 있는 가운데 탁 트인 야외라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는 감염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시민들을 위해 대구시가 약 6,600억 원의 자금을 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경북입니다. 경주에서 19번째 확진자가 운영하는 음식 주점 등과 관련된 감염자가 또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20명인데요. 감염 경로가 여전히 불확실한 데다 해당 주점을 이용한 손님도 제대로 파악되지 않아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경주에서 주말 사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7명 중 6명이 19번째 확진자가 운영하는 음식주점 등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3월 3일 주점에 들른 뒤 21일에 확진 판정을 받은 택시기사도 있습니다. 누가 최초 전파자인지 감염 경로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31번 확진자는 61세 남성으로 황성동에 거주하는 법인 택시 기사입니다. 이분은 지난 3월 3일 화요일 저녁에 투다리 성동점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23일 기준 19번째 확진자와 관련한 감염자는 모두 20명으로 늘었습니다. 업주를 포함해 주점에 갔던 사람이 9명, 이 9명과 접촉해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2차, 3차 감염자가 11명입니다. 관련 감염자는 경주뿐 아니라 부산과 경남 함안 등 다른 지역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점을 방문했던 확진자와 접촉한 뒤 감염된 것으로 보이는 60대 여성과 함께 최근 전남 구례 산수유 마을을 다녀온 타 지역 거주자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106번, 107번 확진자는 모두 경주 35번 확진자의 지인입니다. 3월 18일 경주 35번 환자와 함께 승용차를 이용하여 야외 나들이를.
경주시는 3월 초 해당 주점을 이용한 손님 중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보건소 연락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감염자 대부분이 무증상인데다 확진자 가운데는 동선을 숨기는 경우도 많아 방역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해 접촉자를 신속하게 찾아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부 확진자들이 동선을 숨기고 있어 보건당국이 애를 먹고 있는데요. 이렇게 고의로 역학조사를 방해할 경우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지금까지 직간접적으로 20명의 확진자가 나온 경주의 한 주점. 주점주인 A씨는 지난 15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A씨는 자신이 가게를 운영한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다 다음 날에야 보건당국에 털어놨습니다. 감염 상태에서 손님들과 접촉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난 겁니다. 그런가 하면 경주 지역 36번째 확진자인 60대 택시기사는 역학조사에 똑바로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날짜도 얘기했는데 엉터리고 모르겠어. 기억을 뭐 하는 건지. 그래서 저희들 경찰에 해가 테스트하고 지금 이제 오늘 카드 그것도 뽑아가 이래 해야 될 것 같아.
결국 경찰이 휴대폰 위치 추적을 통해 지지난주부터 모두 엿새에 걸쳐 영업에 나섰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보건당국은 부랴부랴 이 택시에 탔던 승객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거나 비협조적인 태도로 역학조사를 방해하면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거짓 진술을 하거나 고의로 사실을 누락 또는 은폐하는 경우 감염병 예방법 제35조 2항의 규정에 의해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확진자가 어디서 감염됐는지 또 누구를 만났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그에 맞는 방역 대책을 세우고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봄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야외로 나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탁 트인 야외는 안전하다는 인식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심은 금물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경주 황리단길의 모습입니다. 거리 곳곳이 북적북적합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가게 앞에는 대기줄이 길게 늘어서는가 하면 식당과 카페 등에는 빈자리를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제 뭐 상춘객들도 좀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집안에만 있으니까 답답하고 하니까 이제 코로나도 조금 잠잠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지난주에 비해서는.
포근한 봄 날씨 속에 야외로 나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하지 않고 다니는 사람도 종종 눈에 띕니다.
사람 간 충분한 거리두기가 가능한 야외는 안전하다는 인식이 퍼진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답답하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밖으로 야외로 나오면 코로나 안 걸릴 것 같고.
하지만 야외라도 다중이 밀접하게 모이는 행사나 좁은 간격으로 줄을 촘촘히 서 있는 경우, 마주보고 식사를 하는 경우 등에는 감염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자태 사람 뭐 같이 대화하고 밥 먹고 이러면 이게 전파력이 워낙 강하니까 그래 자태 같이 가지 마라 하는 게 있겠지. 뭐 식사를 같이 한다든지 같이 부대끼가 뭐 운동을 같이 한다든지 그런 거는 좀 안 그렇게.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조되고 있지만 갑갑함을 견디다 못한 시민들의 야외 활동이 잦아지면서 자칫하면 더 큰 유행이 번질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 시민들을 위해 대구시가 약 6,600억 원의 자금을 풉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는 다음 달 16일부터 선불카드와 온누리 상품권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권수경 기자입니다.
대구시는 경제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예산 6,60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뼈아프게 올해 해야 될 사업들 내년으로 미루고 그리고 경상경비와 보조금들을 30% 삭감을 하고 대폭 구조조정을 하면서도
이번 추경 예산안의 75%가 현금성 지원에 쓰이게 됩니다.
온라인과 현장 박탈만 6천 가구 중 기존 복지제도 단축을 위해 미리 집집마다 배부해드리는
이렇게 되면 대구의 103만 가구 중 64만 가구가 혜택을 보게 됩니다. 시의 지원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우선 2020년 기준 중위소득 밑에 있는 봉급생활자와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 45만 가구에 긴급 생계자금이 주어집니다. 가구 구성원에 따라 적게는 50만 원에서 많게는 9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이미 생계 지원을 받는 수급자와 공무원, 코로나 생활지원비를 받는 가구원이 한 명이라도 있는 경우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중위소득 75% 이하 자영업자들을 위해선 긴급복지 특별지원이 이뤄집니다. 영업 피해를 보상하는 차원에서 약 8만 가구에 평균 59만 원씩 3개월 동안 지급됩니다. 마지막으로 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기존 급여에 추가로 평균 50만 원씩 더해집니다. 긴급 생계지원 신청은 다음 달 6일부터 가능하며 국회의원 선거 다음 날부터 지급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되도록 온라인 접수를 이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원금은 50만 원까지는 선불카드로 초과하는 금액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반기에 들어가서 붐업 행사로 해야 될 대상을 통해서 어떻게 쓸지에 대한 정부의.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을 제외하곤 대구 경북 지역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19 대응 관련 제123억 원을 포함한 총 1,400.
어려워진 삶을 복구하는 경제 방역 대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헬로TV뉴스 권수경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지역 경기 침체가 이어지는 가운데 청송군이 경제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전통시장 상인들은 2개월치 점포 사용료를 내지 않아도 되고 경영에 어려움을 겪은 소상공인은 경북신용보증재단을 보증처로 최대 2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지역 농가는 4월 말까지 농기계를 절반 가격에 빌릴 수 있으며 청송사랑 화폐 구매를 원하는 사람은 4월까지 10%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23일 대구 경북에서는 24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누적 확진자가 7,600명을 넘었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집계한 통계를 보면 대구는 전날보다 24명 늘어 6,411명이 됐고 경북은 3명 늘어나 1,203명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확진자는 23일 0시 기준으로 64명이 추가돼 8,961명이며 전체 확진자의 약 86%가 대구 경북에서 나왔습니다. 대구 지역 생활시설 요양병원의 확진자가 22일 기준 232명으로 늘었습니다. 대구시의 조사 결과를 보면 전체 확진자 232명 가운데 160명은 입원 환자, 나머지 72명은 시설 종사자입니다. 서구 한사랑 요양병원 확진자가 92명으로 가장 많았고 달성군 대실요양병원에서는 66명, 수성구 김신요양병원에서는 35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봉화 굴림 노인요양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 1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추가 확진자는 안동에 사는 45살 여성으로 21일까지 안동에서 봉화로 출퇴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확진자가 나온 봉화 굴림 노인요양병원은 현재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봉화군 보건소는 입소자와 종사자 전체 247명 중 현재까지 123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 124명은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단체장과 공공기관장 등의 급여 반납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를 비롯한 도산하 24개 공공기관장과 경북도립대학교 총장 등은 앞으로 4개월간 급여 30%를 반납해 코로나19로 어려운 이웃 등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지난 22일에는 경북도 과장과 실국장 등 간부 공무원들이 보수 인상분을 기부한 바 있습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앞으로 4개월간 급여의 30%를 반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 교육감은 반납한 30%의 급여는 도내 취약계층 학생들이 생활 필수품을 구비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경북교육청은 본청 1,500여만 원, 학교와 외부 단체 2,500여만 원 등 모두 5,400여만 원의 성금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코로나19와 관련한 다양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개학이 연기되면서 학부모와 학생들은 물론이고 학원들도 타격이 큰데요. 경영난과 학부모 요구사항, 학생들의 안전 사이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학원의 속사정, 그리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노력 중인 한 청년 문화기획단체 대표의 이야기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런 부분도 이제 사람에 따라 또 건물주에 따라 성향에 따라 또 차이가 있겠지만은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상가에 태권도장을 하면서 세 군데 그 상가 건물주가 계신데 저희들 이제 사정을 이야기하니까 이 상황도 그 건물주들께서도 너무 잘 아는 상황이어서 뭐 30%, 50%, 뭐 100% 편히 봐주는 분도 계신데 그렇지 않는 분들도 계시고, 예. 주위에 선후배들 또 다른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보면 뭐 건물주들께서 임대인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지, 임차인을 먼저 생각하는 분도 계신 반면에 또한 그렇지 못한 부분이 건물주들이 협조를 못하는 부분 또 협조를 안 해주시는 부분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2월부터 전 태권도장이 협회를 중심으로 휴관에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지금 한 달이 넘고 두 달이 접어드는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태권도장 뭐 지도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이걸로 인해서 뭐 대출도 받고 뭐 일용직이라든지 이런 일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인 근본적인 대책이 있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지금 저도 그렇지만은 뭐 대출이라는 부분도 그렇고 지금 이게 더 장기화가 된다 그러면 휴업이 아닌 휴관이 아닌 폐업으로 갈 가능성이 너무 높고 이게 2차, 3차적으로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 버리면 모든 경제라든지 어려움이 겪고 저 역시도 아마 여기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문화예술 또 공연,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지역 청년들이 코로나로 인해 지역 위기 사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지난 3월 18일 날 민간 산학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대해서 회의를 주재하게 됐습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현재 대응에 기여할 수 있는 것과 또 사태 종식 후에 지역 회복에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는 기획회의였습니다. 처음 제가 코로나 사태를 맞이했을 때는 당장 제 밥벌이를 걱정하게 되다가 지역의 확진자들이 이제 발생하게 되면서 당장의 수익보다 내 가족과 또 주변인들, 시민들 건강이 염려됐었고요. 지금은 이 지역의 회복과 또 전국에서 고생하고 있는 많은 분들을 생각하게 돼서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디어랑 의견들이 정말 열띤 토론을 통해서 오갔었는데 가장 큰 핵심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만 하는 것에 대한 논의를 중심으로 현재 이 사태를 맞아서 힘들지만 뛰어난 시민의식으로 사태를 대응하고 있는 시민들, 또 이 사태를 이겨내기 위해 고생하는 현장 인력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내용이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할 수 있는 것과 사태 종식 후에 침체된 지역에 마비된 업계, 또 경제, 그리고 집단 확진자로 인한 대구 경북의 이미지를 회복하는 방법을 모색하자는 것에 의견을 모았고요. 또 함께 자리했던 기관, 재단, 안동대학교 또는 기업 등 모두 함께 지속적으로 아이디어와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제234회 문경시의회 임시회가 23일부터 27일까지 5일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이번 임시회에는 2019 회계연도 문경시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을 비롯해 문경시 민간 전문가의 시정 참여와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5개 각종 안건을 자세히 짚어보고 심사할 예정입니다. 임시회는 27일 4차 본회의에서 회부된 안건을 처리한 뒤 폐회됩니다. 화요일 우리 지역은 맑은 가운데 대기가 건조합니다. 산불이나 각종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날씨 전해드립니다. 24일 화요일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아침 기온은 2도, 한낮 최고 기온은 17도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 경북 대부분 지역이 20도 안팎의 한낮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15도 이상 벌어지고 있어 옷차림에 단단히 신경 쓰셔서 건강관리하시고요. 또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영덕에는 건조 경보가, 이를 제외한 경북 전 지역과 대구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산불 및 크고 작은 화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한 주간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본격적인 봄의 시작을 알리겠습니다. 한낮 기온이 대체로 15도 안팎으로 오르겠는데요. 주 후반에는 봄비 소식도 있습니다. 목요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이 따뜻해졌다고 해도 아직 코로나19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이 남아있어 안심할 수는 없으니까요. 날이 좋더라도 외출이나 모임은 되도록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빨래지수 높습니다. 밀린 빨래 하셔도 좋겠습니다. 운동 전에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시고요. 세차는 짙은 먼지만 닦아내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중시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심리적 거리는 좁혀야겠습니다. 부모님, 형제, 자매, 친구, 지인들과 자주 전화하고 대화하는 것이 심리적 방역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